아멘. 하나님 말씀 욥기 사십이 장 이 절입니다. 욥기 사십이 장 이 절. 구약성경 욥기 사십이 장 이 절 말씀입니다. 합독하겠습니다. 주께서는 못하실 일이 없사오며 무슨 계획이든지 못 이루실 것이 없는 줄 아오니. 아멘. 예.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영원한 하나님이고, 그리고 우리가 하는, 우리가 받은 구원은 영원한 구원이고, 우리가 하는 사역은 영원한 사역이고, 그리고 영원한 전도자의 삶을 우리는 살고 있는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영원하시고 또 하나님이 전능하시고 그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지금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계시는 줄 믿습니다. 근데 어, 전도운동을 하다가 어, 하면서 이제 어, 가리키는 게 뭐냐면 어, 어, 제풀에 그러니까 항상 이렇게 힘이 있는 게 아니라 이제 힘이 빠질 때가 있잖아요. 우리가 이렇게 복음을 전하다 보면은 항상 성령 충만하고 힘이 있는 게 아니라 어느 순간 이제 힘이 완전 빠져서 아, 더 이상 못하겠다, 아, 이럴 때가 있잖아요. 예. 아, 그때도 하나님이, 영원하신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 줄 믿습니다. 예. 속지 않기를 바랍니다. 예. 모세 출애굽기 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보면요. 예, 모세가 어, 팔십 세 때 하나님께 부름을 받습니다. 우리 알다시피 모세는 어, 사십 세 때까지는 왕궁에서 살았고요. 그리고 이제 팔십 세까지는 예, 미디안 광야로 이렇게 도망을 가가지고 광야에서 살았다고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왕궁에 살 때, 그러니까 사십 세 때까지는 물론 이제 왕자라는 신분으로 살았지만 자기네 동족이, 이스라엘 동족이 고통받고 있는 것도 알고 있지만 어, 그들을 살리려고 나름 몸부림치고 어떻게 사람까지도 어, 죽였어요. 자기 민족을 괴롭히는 어, 그 사람까지도 죽였는데 근데 안 됐죠. 예, 오히려 어, 그 죽인 살인자라는 게 발각이 돼가지고 어, 광야로 도망가는 신세가 됐습니다. 진짜 내 힘과 어, 내가 갖고 있는 내 배경을 가지고 뭔가 해보려고 했는데 안 됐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사십 살에 도망가서 이제 팔십 대 노인이 됐을 때 하나님이 어, 모세를 부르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입장에서는 이제 모세를 준비시킨 거죠. 왕궁에서 사십 년 살게 하고 광야에서 사십 년 살게 해서 바로왕한테 가가지고 이스라엘 민족을 출애굽에서 광야길로 인도해야 될 지도자가 필요한데 어, 모세를 이렇게 준비시키고 어, 모세를 어, 이렇게 쓰셨습니다. 근데 이제 모세 입장에서는 어, 거의 뭐 칠십구 세 때까지는 안 됐잖아요. 어, 언약은 있었지만 하나님이 함께 한다는 건 알게, 알, 살아계신다는 건 알겠지만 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예, 우리 속지 말아야 될 줄 믿습니다. 예, 예. 그리고 어, 바울 아시죠? 예, 바울은 어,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나기 전까지만 해도 핍박자였어요. 그리고 하루아침에 예수님을 만나고 이제 이방인의 선교사로 어, 진짜 복음을 전하는 전도사로 완전 바뀌었습니다. 저 완악한 사람이 어, 예수를 믿을 거라고는 아무도 생각을 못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만난 후부터는 완전 생명건 어, 진짜 선교사로 어, 쓰임을 받았습니다. 사람 일은 몰라요. <laughs> 예. 어제까지도 안 됐는데 오늘 또 될 수가 있다니까요. 하나님 시간표가 맞다면. 그래서 갈멜산에서 엘리야가 어, 바알 선지자 사백오십 명과 이렇게 대결을 하죠. 니네들이 믿는 신이 참 신인지 내가 믿는 여호와 하나님이 참 신인지 한번 붙어보자. 그래서 이제 제단을 쌓게 하고 어, 거기서 이제 어, 제단에 니네 신을 불러가지고 불을 붙여봐라 했더니 바알 선지자들이 어, 종일 또 막 부르짖으며 자기 신들한테 막 기도를 했죠. 하도 대답 없으니까 몸에 이렇게 찌르면서 상처를 내면서 막 불렀죠. 예, 아무 일도 없었죠. 근데 엘리야는 하나님께 어, 기도를 했죠. 그래서 바로 하늘에서 불이 떨어졌는데 거기에 있는 어, 번제를 다 태웠습니다. 근데 그러기 전에 어떻게 했죠? 예, 물을 부으라고 어, 번제물과 그 나무에 다 물이 젖었어요. 웬만한 불로서는 불이 붙지 않아요. 근데 하나님께서는요, 예, 그 현장에 어, 불을 내려주셨고 그 번제를 다 태우셨습니다. 절대 불가능 가운데 절대 가능케 하시는 분이 우리가 믿는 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이게 현장에서 많이 전도를 하잖아요. 막 하다 보면은 느끼, 그럴 때가 딱 있어요. 뭔가가 답답하다라는 때가 있단 말이에요. 예, 뭐 영접은 되는데 좀처럼 어, 제자가 이렇게 찾아지지 않을 때, 예, 막 캠프는 했는데 어, 일 년, 이 년 지나고 보니까 아무것도 남지 않을 때, 그 몇십 년 동안 이렇게 교회를 섬겼는데, 예, 교회가 좀처럼 성장이 안 될 때, 낙심될 때가 있어요. 어느 순간 저도 이제 목회자다 보니까 어, 내가 뭘 잘못했나? <laughs> 라는 생각이 있어요. 근데 매번 느끼는데요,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를 어, 쓰시는 겁니다. 아, 내가 큰 곳에 있든, 내가 작은 곳에 있든, 내가 오지에 있든, 내가 도시에 있든, 하나님이 나를 그곳에 보내셨고 하나님께서 그곳에 어, 복음 전하는 어, 파수망대로 나를 세워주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절대 불가능 속에서 절대 가능케 하시는 하나님만을 바라봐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 어제까지도 안 됐는데, 칠십구 년까지도 안 됐는데 팔십 세에 돼요. 무슨 얘기죠? 하나님의 어, 절대적인 시간표가 있다는 거예요. 아, 우리가 이거를 어, 믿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어, 영원하신 하나님이, 뭐 알파와 오메가신 하나님께서, 처음과 끝을 알고 계신 하나님께서 어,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천국까지 인도하시고 이 땅에서 세계복음하다가 어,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쓰임받는 어, 그런 삶이 어, 되어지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요, 분명히 전도자를 준비시키고 있고요, 복음 받을 자를 준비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나게 하십니다. 그게 우리의 열심과 우리의 능력과 우리의 똑똑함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부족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쓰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모세도 어, 삼십 세 되기까지는 고난길이었죠. 어머니도 돌아가시고 어, 형제들이랑 불화하고 노예로 팔려가고 감옥에 가고, 이십구 세 때까지는 어, 너무 힘든 삶이 많았어요. 그러다가 삼십 세 되니까 하나님께서 바로왕에게 꿈을 꾸게 해가지고 예, 요셉을 찾게 만듭니다. 어, 요셉이 한 게 아니야. 막 열심히 막 한 게 아니에요. 그냥 하나님 누리다가 자기가 만나지는 사람들에게 어, 자기가 꿈도 해석해주고, 어, 그래도 그 일, 아, 그 삶 속에서는 이제 어, 복음 누리고 있다가 하나님의 시간표가 되니까 요셉, 바로왕의 꿈을 꾸게 한 다음에 아, 요셉을 찾도록 이렇게 만드셨습니다. 그때 나이가 삼십 세. 예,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어, 그, 어, 애굽에서는요, 삼십 세가 돼야지 공무원을 할 수가 있었대요. 법이 그랬대요.
요셉의 나이가 삼 세라는 걸 딱 알고 어, 총리로 어, 바로왕이 요셉을 세웠습니다. 하나님의 시간표가 있다는 거예요. 예. 한때 이제 유광수 목사님이 어, 미국에서 복음운동을 하고 있는데 어, 미국에서 좀처럼 교회가 성장이 되지 않아요. 근데 아, 안 되는가 보다라고 생각했는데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그 선교사님들의 자녀들이 세계복음화하고 더 크게 쓰임받는 것을 봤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내 당대만 보는 게 아니라 어, 내 후대의 후대까지 우리가 복음운동을 어, 계속해서 봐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살아계시고 하나님 지금도 역사하고 계십니다. 언약 잡은 자를 통해서 하나님도 지금도 구원의 사역을 이루어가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뭐만 안 하면 되죠? 예, 속지만 않으면 돼요. 낙심만 하지 않으면 돼요. 내가 있는 자리에서 복음 누리고 기도 누리고 진짜 만나지는 사람에게 전도 누린다면 하나님께서는요, 때로는 구원받을 자도 붙이시고 때로는 함께 전도운동할 수 있는 교회 제자도 어, 보내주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열심히 해서 되고 열심히 안 해서 안 되고 그게 아니에요. 성령께서 우리를 쓰시는 겁니다. 그래서 되든 돼도 감사하고 안 돼도 감사하고. 왜죠? 절대 불가능한 속에 절대 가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우린 이미 성공했습니다. 이미 우린 이미 성공했습니다. 우리는 뭐만 하면 되죠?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만 누리고 복음만 누리게 된다면 어느 날의 시간표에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절대 불가능한 속에서도 절대 가능케 하시는 분이 우리가 믿는 여호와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내가 있는 그 현장에서 낙심하지 말고 계속해서 복음 누리고 기도드리고 전도를 누릴 수 있도록, 복음을 증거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오늘도 성령 충만 주시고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